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 연중제 삼십삼 주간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부터 독서가 요한묵시록입니다. 요한묵시록 일 장. 아, 이거 표시를 안 했구나. 요한묵시록 일 장 일 절부터 요한묵시록 하느님께서 하느님께서 네, 뭔가를 보여주시려고 하는데 그거를 그리스도께 알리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 천사를 보내셔서 그래서 요한에게 이렇게, 이게 이제 묵시록입니다. 자, 복되어라. 시편 일 편이죠. 그죠? 시편 일 편 복되어라. 복되어라. 네, 악인의 뜻에 따라 걷지 않는 사람들, 속이는 자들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복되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팔 장 예리코의 소경입니다. 예리코의 소경. 예리코의 소경. 음, 이 예리코의 소경 이야기는 우리 기도의 종류와 방법에서 만트라 기도할 때 네, 간절한 청원 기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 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시, 부르죠. 네, 예리코의 소경이 예수님 자비를, 구원자시여 자비를 이렇게 합니다. 네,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자, 성경 본문. 오늘 독서는 요한묵시록 일 장, 일 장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예, 하느님께서, 그죠? 하느님께서 곧 일어날 일들을 요한에게 알려주시려고 그걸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 알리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사들을 보내셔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당신 종 요한에게 알려주셨다. 그래서 요한은 하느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 곧 자기가 본 것을 하느님의 신비 <coughs> 덮어놨던 걸 이렇게 들추는 거죠. 계시 또는 묵시, 그런 것들을 증언한다.
이 예언의 말씀을 낭독하는 이와 그 말씀을 듣고 그 안에 기록된 것을 지키는 사람은 복되다. 때가 왔기 때문이다. 때. 지금 때가 왔다. 자, 이제 요한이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이 글을 쓴다. 그런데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당신 피로 우리 죄를 씻어주시고, 당신 피로 우리 죄를, 죄를 씻어주시고, 그 다음이, 그 다음이 좀 어렵죠? 우리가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나라를 이루어서 당신의 아버지 하느님을 섬기는 사제가 되게 하셨다. 사제. 사제의 나라입니다. 사제의 나라. 사제 공동체. 그리스도인은 뭔가? 그리스도인은 하느님을 섬기는 사제단이다. 사제단. 네. 여기 아주 어렵죠? 일 장 육 절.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느님을 올바로 섬기는 사제단이 되었는데, 그렇게 하신 분이 바로 그분이시다. 어렵습니다. 네, 내용이 깊죠? 자, 요한에게, 자, 이제 일곱 교회, 일곱 교회, 에페소스, 스미르나, 페르가몬, 티아티라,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 이렇게 나오죠. 일곱 교회가. 네, 그럼 일곱 교회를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별표 있는 쪽을 제 얼굴이 가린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대가리를 좀 이렇게 사진이 어디 갔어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네. 자, 일곱 교회를 보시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면 돼요. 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자, 첫 번째 요한묵시록에 나오는 교회인데 오십이 년부터 오십팔 년 사이에는 바오로의 교회였어요. 바오로가 제자들을 보내서 세운 교회. 오십 년 지나니까 백 년경쯤 돼서 백, 백 년, 백십 년, 네, 요한의 교회가 됐습니다. 여기가 에페소, 그죠? 여기가 에페소, 여기가 스미르나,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녹색으로 하는 거예요. 페르가몬, 페르가몬, 여기가 티아티라, 티아티라 밑에 사르디스, 여기가 필라델피아, 예. 그리고 여기 이쪽 별이 라오디케이아. 보이시죠? 제가 이제 녹색으로 다 했습니다. 에페소, 에페소, 스미르나, 페르가몬, 티아티라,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 요 라오디케이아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히에라폴리스, 콜로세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라오디케이아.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에페소, 스미르나, 페르가몬, 티아티라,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 요거 그대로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자, 그죠? 에페소, 스미르나, 페르가몬, 티아티라, 사르디스, 필라델피아, 라오디케이아. 그대로죠. 순서 그대로. 자, 그런데 요한묵시록 이 장에 일곱 교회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에페소 신자들에게 보내는 주님의 말씀. 자, 에페소 교회의 천사에게 써 보내라. 자, 내가 한 일과 너의 노고와 인내를 알고 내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 사도가 아니면서 사도라고 지칭한 자들을 시험하여 너는 그들이 거짓말쟁임을 밝혀냈다. 또 에페소 교회 신자들을 너희들은 인내심이 있어서 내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지치는 일이 없었다. 그러나 에페소 교회는 처음 지녔던 사랑을 버렸다. 그러므로 내가 어디에 추락했는지 생각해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예. 회개하지 않으면 좀 거시기하다. 오늘은 여기까지가 일 독서예요. 독서예요. 예, 땡. 끝났음. 그죠? 예. 중간에는 요, 요만큼 빠졌지만, 음, 중간에는 빠졌지만, 음. 자, 이게 여러분들이 잘 구분할 수 있지 모르지만 얘하고 얘하고 약간 크거든요. 음, 여기가 시작, 그리고 약간 큰 글씨로 여기까지 돼 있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생략돼 있어요. 예, 그리고 다시 글자가 약간 크죠. 예, 요거보다 얘가 크죠. 이게 그러니까 여기가 독서라는 거고 중간에 이런 것들이 빠져 있다는 걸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예, 밴드에 자료 올려놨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독서는 우리 독서에는 그냥 맨 앞에 부분과 여기 부분이 나와 있죠. 중간에 이것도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주님, 예, 중간중간에 필요한 부분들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에페소 교회 잘했는데 에페소 공동체는 처음 지녔던 사랑을 버렸다. 그러니 회개하라. 회개하라. 에페소 공동체에게 보내는 주님의 말씀. 예, 그 다음에 내일은 이제 스미르나 페르가몬 쭉 공부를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복되어라가 나오죠. 복되어라. 이 묵시록의 말씀을 낭독하는 사람도 복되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도 복되고, 그 기록된 것을 지키는 사람도 복되다. 복된 자들이다. 그래서 시편, 시편은 항상 독서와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죠. 시편 제일 편입니다. 시편 제일 편. 시편 제일 편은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오 권, 시편이 다섯 권으로 되어 있다고 그랬죠. 네, 시편집 제일 권, 이 권, 예, 다윗 솔로몬 시대 때부터 내려오던 어, 시들이죠. 그 다음에 어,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유배 중에 여러 가지 한탄과 이런 것들이 있죠. 유배 이후에 편집된. 그래서 마이너스 삼백 년경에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물론 오백십오 년부터 이제 이것이 쓰여졌죠. 네, 전례 안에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백오십 개로 여기까지 편집되었고, 결론이 오고요. 결론. 그리고 결론이고 최종 결론이 여기까지 백사십육, 백오십까지 한 다음에 맨 앞에 붙였죠. 이 시편은 행복 지침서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 이 시편은 행복 지침서입니다. 그래서 뭐가 나오죠? 복되어라가 나와요. 복되어라. 결론이에요, 이제 결론. 복되어라, 복되어라, 복되어라.
악인의 뜻에 따라 걷지 않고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기준이 있어야 되죠. 그죠? 삶의 기준이. 토라를 좋아하고 토라를 좋아하고 토라를 밤낮으로 되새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 여기서는 이제 토라입니다. 주님의 가르침, 그분의 가르침. 여기 이제 구약이니까, 예, 시편이니까. 하느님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복된 사람인데 자기의 가치 기준이 정확히 서 있기 때문에 악인들의 뜻 따라 걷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들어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들과 자리에 함께하지 않는다. 쉽지 않습니다. 예. 이 기준, 삶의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는 시냇가에 심겨진, 시냇가에 심겨져서 어, 제때 열매를 내는 잎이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다. 그래서 그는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하는 일마다 잘 되리라. 안 될 수도 있는데 안 돼도 어, 하느님 안에 머무르는 게 중요하죠. 자, 복되어라. 자기의 삶의 기준을 주님께 두는 사람, 그리고 거짓 선전선동에 넘어가지 않는 사람, 사리사욕에 빠지지 않는 사람, 네. 그리고 손해볼 줄도 알고, 예. 손해볼 줄도 알고, 봉헌할 줄도 알고, 희생할 줄도 알고, 그리고 늘 감사하고. 그러려면 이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 말씀 안에 머물러야 한다. 자, 루카복음 십팔 장 오늘 예리코의 소경을 보면, 예리코에서 예리코에서 예리코의 소경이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 어떤 눈머니가 예수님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 자비를, 예수님 자비를. 간절한 부르짖음입니다. 간절한 부르짖음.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랍니까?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내가 당신을 보, 보게 한다고 믿습니까? 예, 믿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하였습니다. 눈을 뜨시오. 그러자 그는 즉시 눈을 뜨게 되었다. 예리코의 소경. 네. 자, 눈이 육안이 있고, 그죠? 눈, 육안이 있고 심안이 있고 영안이 있는데 이제 육안이 열린 거죠. 예. 그리고 마음의 눈도 열려야 되고 영적인 눈도 하느님을 알아차려야 되는 거죠. 하느님을 알아차림, 알아차림, 알아차림. 예. <coughs> 그래야 구원의 삶을 살 것입니다. 그래야 복된 삶을 살 것입니다. 자, 오늘 요한묵시록 앞에 부분 묵상을 했고, 오늘 복음을 통해서 예리코의 소경 묵상을 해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정 성령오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